이번 시간에는 Blazor 게시판의 sorting 기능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Memos 모듈에 대해서는 타이틀과 name에 대해서 현재 강의 시점까지는 sorting 기능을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Sorting 기능은 기본적으로 제가 강의 레벨에서 하는 정도는 이 정도 레벨이에요. 그런데 실제 현업에서 만약에 여러 가지를 다중으로 sorting하고자 한다 했을 때는 그때는 일단은 제 강의 레벨에서는 상용 component라고 하죠. 우리가 돈 주고 구매하는 component에서 제공해주는 그리드에서는 그러한 기능들을 제공해줍니다. 다만 제 강의에서는 일단은 하나씩만 sorting하는, 단일 column에 대해서 sorting하는 기능까지만 일단은 강의 레벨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일을 하다가 그리드 관련된 거는 워낙 복잡한 기능이기 때문에 다중 sorting이 필요하다, grouping이 필요하다 등등등의 강의 소스 이외의 어떤 기능들이 필요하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상용 component를, Blazor의 상용 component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이미 제가 Blazor 강의할 때, Blazor 게시판 강의할 때 몇 번 사용했었던 내용인데요. 예를 들면 sorting을 모처럼 만에 create column에 대해서 sorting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단계별로 따져가면서 한번 create column에 대해서 또는 특정 column에 대해서 sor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create column에 대해서 sorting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타이틀과 name에 대해서 sorting해 놓은 소스를 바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rt by title, sort by name처럼 여기 부분에다가요, sorting 기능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에다가 일단은 sort by name을 그대로 한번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rt by name을 그대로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클릭했을 때 sort by name을 그대로 한번 가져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카피해서 create에다가 sort by name 관련된 기능을 한번 넣어보고요. 일단은 이것만 잠깐 볼게요. onClick에서 sort order arrow라는 이름의 화살표 모양을 만들어 놓은 component 만들어 놨고요. 일단 이렇게 적용해 놓고요. 잠깐 볼까요? 아, name하고 겹쳤네요. 일단은 create column이 name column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여기 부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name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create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ort by name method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단계별로 하나씩 그냥 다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sort by name 말고 sort by 뭐뭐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귀찮지만 일단은 상용 component 쓰기 전까지는 저는 이 방법으로 일단은 정렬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ort by name 대신에 sort by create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sort order는 name 대신에 create, 즉 여기서 create 컬럼에 대해서 created 컬럼에 대해서 해주고 싶다. 그러면 created, created 그거의 역수는 created descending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ort by create를 호출하게 해주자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넘겨줄 때는 name 대신에 name 대신에 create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sort column을 created로 넘겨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sort by create로 갔을 때 sort order에 따라서 정렬이 되는 거니까 다시 display data에 가서 display data에서 sort order sort order에 따라서 정렬이 되는 거니까요. get article async 또는 get article 뭐뭐뭐 여기 method로 찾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컨트롤 에프 십이 번 눌러서 구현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emo repository 쪽으로 가서요. get article async method 쪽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쭉 밑에 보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인데 일단은 get articles async인데 여기는 참고적으로 동기 방식으로, Blazor에선 동기 방식으로 하는 것을 더 권장을 하는데요. 일단은 현재 예제만 일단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ort 부분은요. search 부분 빼고 sort 부분 이렇게 name과 title만 돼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귀찮지만 여기 부분을 뭐로 name, title 대신에 그대로 카피를 하고 이번에는 created, create로 create, create descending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석 부분 제거하고요. 주석 부분 제거하고요. order by title이 아니라 order by m created model created created에 따라서 order by created에 따라서 order by descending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column에 대해서, 하나의 열에 대해서 정렬을 시켜주고 싶다. 그럴 때는 뭐뭐뭐 뭐뭐뭐 descending 그리고 뭐뭐뭐에 따라서 order by 뭐뭐뭐에 따라서 역순 이렇게 항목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하고 Memos 모듈에 들어오면 create column에 따라서 화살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클릭하면 ascending, 다시 클릭하면 descending, 다시 클릭하면 기본값 clean 이런 식으로 해서 ascending, descending, 기본 이렇게 특정한 column에 따라서 정렬을 시켜주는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title, name, created 그럴 필요는 없지만 read count에 대해서 만약에 정렬시켜주고 싶다. 그러면 동일한 절차로 동일한 절차로 read count에 대한 두 개 케이스 구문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read count를 sort by read count 형태대로 여기다가 onClick 이벤트 처리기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sort by 뭐뭐뭐 method를 추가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어떤 게시판이라든가 리스트 페이지에서 특정 column에 따라서 정렬을 시켜주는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 그때 제 강의 레벨에서는 일단은 이렇게 sort by 뭐뭐뭐 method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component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sort order arrow component가 있으니까 해당 component를 사용해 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각각의 get articles와 같은 method에서 repository 클래스에서 두 개 케이스 구문을 추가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특정한 column에 따라서 정렬을 시켜주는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